빡쳤군. 섹시의 추룹. 취하하러 간다고. 추룹 추룹 추룹
아니 <laughs>
아니
키키키키키.
아니 좀 제발 제발 좀 추룹 좀 하지 마. 제발 내 빌지 마. 나 추룹 나, 나 오늘 나 오늘 꿈에 추룹 추룹 나올 것 같아.
리얼 한글날 내 앞에서 외래였으면 국어사전으로 뚝배기 내려칠 거임.
왜? 외래어도 한글인데. 아니야 이래 야, 야 이런 생각하지 말자.
바다코끼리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바다 코끼리?
화이팅.
야 진짜 닉네임 신기하다. 진짜 진짜 아니 진짜 닉네임 진짜 신기한 사람들 많다. 이제는 바다코끼리가 나오네. 아니 바다코끼리라는 생물이 있나? 그 조류 조류가? 바다코끼리는 조류가 아니면은 그 네 발로 기어다니는 거가 뭔데?
바다코끼리.
아니 진짜 바다코끼리가 이, 이, 있습니까? 에? 진짜 이, 있어요 바다코끼리라는 생물이.
바다코끼리 학명 오도베너스 로즈마루스는 북극 연안의 차가운 바다에서 사는 몸길이 삼 점 칠 미터, 몸무게 일 코끼리 대형 반수생 포유류이다.
제발 좀 편하게 배그 좀 하자.
바다코끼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제발 좀 편하게.
바다코끼리.
백어 좀.
아니 좀 닥쳐 좀 바다코끼리 좀. 아 좀 닥쳐!
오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는 life good입니다.
<laughs> 웅이 저 사람은 또 뭔데? 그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그 사람 맞나? 아, 내 방송에 미친 사람들 왜 이렇게 많지? 내 방송 왜 이래 진짜?
아 진짜 공부 끝낸 지가 언젠데 국어 공부에 이제 생물이야. 돌겠네.
그러니까 아니 진짜 정상적인 사람이 없어.
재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쿨쿨.
아 이상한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오늘. 아니 <laughs> 진짜 좀 닥쳐. 지금부터 후원하지 마. 지금부터 후원하면은 삼 대가 재민TV 닮은 딸 낳는다.
배그검 공부방송이네요. 잘 배워봅시다. 여러분 이번엔 생물시간이래요.
아니에요. 제 배그 방송이 배그 시간이에요 여러분들. 제발 좀 좀 닥쳐 좀!
안녕하세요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어.
S J B V D G C C C C U D H D H D H D H D H D
제발 좀 닥쳐. 나 방송 좀 하자. 제발 좀 닥쳐 얘들아.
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묶는 게 아니라 버튼식으로 열고 닫을 수 있대. 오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너가 하고 싶은 말 다 해. 어 너가 하고 싶은 말 <laughs>
전자 아가씨 입 아프겠다.
너가 하고 싶은 말 다 해라. 내 말 안 할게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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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네.
민폐대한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내가 잘못했어.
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내 방송에서 내가 말하고 있는데 내가 잘못했네.
뚝딱뚝딱뚝딱.
자 이제 조용하지. 조용하지.
사랑하는 티비님 슈퍼채팅
아! 이제 배그 방송이에요 여러분들. 이거 배그 방송이에요. 몰랐죠? 까다 따다. 이거 배그 방송입니다 여러분들. 몰랐죠? 예, 배그 방송입니다. 지금부터 열아홉 명이 남았습니다. 아무것도 한 겁니다. 몇, 몇 킬 했지? 영 킬. 미, 참고로 이번 판 미션 있었거든. 모르겠다. 모르겠다. 그냥 그냥 하는 거지 뭐. 어.
어? 이거 컴퓨터다. 어머나?
바다코끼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아. 국어 선생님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. 사랑하늘 티비님 슈퍼채팅 사천구백 원 감사합니다. 형 갑바 안 먹고 치킨시 오만 원 오돈 돼.
닥쳐. 안 좋아. 마음에 안 들어. 나 미션 안 받을 거야. 나, 나 오늘 나 오늘 삐뚤어 줄 거야.
없어?
일 킬하면 오천 원.
오천 원 오케이. 이거 킬당 만원 오케이 확인.
오 킬 그럼 킬당 만 원.
그럼 지금 벌써 일 킬 했으니까 오늘 내가 한 삼십 킬 했거든. 다 포함이지?
바다코끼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미안하다.
백십이.
아, 좀 닥쳐. 너 좀 바다코끼리. 너 바다로 돌아가 빨리.
어? 야 방금 사람 있었지?
컴퓨터야? 방금 멈춘 거 보니까 컴퓨터 같았는데?
야, 추워요.
어, 바다코끼리. 아, 알겠어요. 미안해요. <laughs> 아, 진짜 컨셉 독특하게 잡았네 저 사람.
띠리링님 슈퍼채팅 십만 사천 원 감사합니다.
어?
안녕 오늘 내 십오만 원 키키코빠 난 먼저 자러 갈게. 남은 시간 치킨 먹자.
아니 띠리링아 미치겠네 진짜 내가 진짜.
야. 사랑해요 재민 기도 주황색 하트.
어, 나도 사랑해. 어?
킬당 만원.
킬당 만 원이라고? 아니 왜 그래 오늘? 일단 오케이 확인. 어, 오늘 진짜 고맙다 띠리링아. 사랑해. 고마워. 아, 나 미치겠네 지금. 나 지금 리액션도 잘 못하는데. 엄마나.
바다코끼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어, 바다코끼리.
띠리링.
띠리링 감사합니다. 너무 아니 무슨 컨셉이세요 바다코끼리님?
착하고 재밌고 잘생겨서 어디서나 성공할 거야.
아니 아니
화이팅! 자 이제 이런 말을 만우절에 하는 거야.
아, 쟤도 컨셉 이상하네. 일단은 잠깐만 정리 좀 할게. 빌라에 한 팀 있고 여기 한 팀 있다. 저기 애들 나와야 되거든. 근데 옥상에 한번 올라가 볼게. 자, 자기장 저기 잡혔어. 주차장 쪽에 잡혔다.
박연이 세탁기에 있어 춥겠다.
여기 있어!
이 라이브 방송은 다시 보기 안 돼.
잠깐만.
구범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시청자랑 소통 엄청 잘한다. 재민이 형 앞으로도 좋은 방송해줘. 은지야 사랑해.
은지야 사랑해. 아, 니, 여, 니 여자친구 사랑한다고? 미쳤나.
바다코끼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안녕 박연.
이 대 일인가?
오늘 왜 이렇게 빨려요?
바로 쟤야 화이팅! 아!
바다코끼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!
Hi.
아니 쟤 왜 저래 쟤 바다코끼리.
십사 킬 미션인데 왜 엠이십사 킬은 없냐?
<laughs> 내가 그 정도로 잘하진 못해. 야 잠깐만, 후원 잠깐만 하지 말아봐. 이번 거는 진짜.
나이스 간만에 치킨 먹었네. 아내한테 외래어 설명하는데 오만 원 썼다고 다시 보기 기억. 바다코끼리 안녕.
아니 제발 좀 닥쳐. 내가 치킨 먹었잖아.
이삼이 에이치님 슈퍼채팅 삼천.
아니 내가 치킨 먹었잖아. 나도 말 좀 하자. <laughs> 내가 치킨 먹었잖아. 나도 말 좀 하자 제발 좀 진짜. 아니 내가 치킨 먹었는데 너희들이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. 좀 잠깐 기다려라 좀. 어? 치킨을 어떻게 먹었는지. 아, 좀 닥쳐 제발 좀 제발.
바다코끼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다음 판 일 등 하면 오십만 원. 이선학님 슈퍼채팅. 딴나는 주키니 바지가 꽉 끼니 혈액순환 필수니.
아니 주키니 팬이세요?
주키니 공격.
아니 내 방송에서 주키니 공격하지 마. 그러면 주키니 팬들이 좀 실망할 거 아니야.
나 진짜 많은 사람 구독 중인데 멤버십 가입 처음이에요. 키키컴 매력 있는 오빠네 키키.
역시 역시 믿을 건 아무개밖에 없어. 아무개 빼고 다 나가. 시청자 한 명 될 때까지 다 나가. 다 나가. 다 필요 없어. 장난입니다. 죄송합니다. 나하지 마세요.
미안 재민이 형 빡쳤nem.
아니야 아니야. 너가 아직 오늘 처음 봐서 그런데 빡친 거 아니야.
바다코끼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박연.
이렇게 리액션을 해야지 시청자들이 즐거워하고 재밌어 하니까 이렇게 일부러 이제 막 소리 지르고 하는 거야.
주워하라 했다.
미치겠네 진짜.
주어와.
좋았어요, 좋았어요.
기영원 그거오극니 그거워.
아니, 쟤는 자꾸 뭐라 하냐.
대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니, 술 먹고, 술 먹고 지금 방송 보세요?
대리가 매일을 보냈어요. 최대 백 명이 고립된 지역에서 탑승물, 무기 등을 활용해 최후의 일 인이 되기 위해 싸우는 비디오 게임.
그거 모르는 사람 여기 없어. 아니, 얘는 오늘 컨셉 왜 이러는데? 아니, 진짜 왜, 오늘, 오늘, 왜 그래, 너희들?
빡쳤군. 섹시의 추룹.
어, 얘는 오늘 단체로 약 빨았나? 아니, 원래 재민TV 구독자들 애칭이 원래 미친 구독자들이잖아. 근데 이, 이 정도로 미치진 않았거든. 이 정도로 미친 애들이 아니야. 원래 좀 덜 미쳤는데 오늘 좀 많이 미쳤는데.
형 오늘 술 먹겠다.
나 진짜 오늘 술 먹을 것 같은데?
내 식구 통장 태워버려. 빰빰빰빰빰빰 대리 티비 빠빠빰빰.
아니, 얘네들이 오늘 나를 괴롭히려고 작정을 했나? 도라이들 오늘 좀 이상한데? 오늘 좀 얘네들이 좀 많이 이상한데? 평소에 너희들이 아니야. 오늘 좀 너희들 이상해. 좀 낯설다.
술 한잔하자고 재민TV.
아니, 아니 얘 술 먹고 있는 것 같은데, 바로.
에이치제이케이에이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좀 닥쳐!
키키키코바 집중에 오십만 원이 걸려있잖아.
오케이, 지금부터 좀 잔인하게 하겠습니다.
국어 선생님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잔인하게 합니다. 후원 다 씹습니다.
나
참이슬 싸올게.
나 리액션 안 한다.
우리 회사 와서 나 대신 야근하는 컨텐츠 하자. 리얼 야근 수당 다 가져감.
리액션 안 합니다. 예. 안 할게요. 미안해요. 예, 안 해요. 예. 저 좀 이기적인 남자가 되겠습니다. 리액션 무슨 목에 칼이 들어와도 리액션 안 합니다. 분명히 말했어요.
과묵한 모습, 섹시의 추룹.
닥쳐! 리액션 무슨 목에 칼이 들어와도 리액션 안 합니다. 분명히 말했어요. 리액션 무슨 목에 칼이 들어와도 리액션 안 합니다. 분명히 말했어요. 후원하지 마. 잠깐만 후원하지 마. 좀 제발 좀, 좀 참아라. 좀, 좀 일 분만 좀 후원하지 마라. 아, 이, 아, 오 분, 오 분.
컴, 컴퓨터. 컴퓨터.
아, 두 명이었어. 아, 아, 얘 사람 컴퓨터 했네, 한 명은.
통장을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간 끊임없이 동나.
얘 기다렸다는 듯이 후원을 왜.
이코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저격하면 아기 낳을 때 재민이 형 얼굴 똑같이 난다.
좀 닥쳐! 후원하지 마! 나 오줌 누고 올 거야!
이호님님 슈퍼채팅
취하하러 간다고. 추룹. 우리의 국룰 도전 어디 갔냐.
내가 너 때문에 진짜 똥도 제대로 못 나오고. 하. 아, 이거 물똥 나올 것 같은데. 아.
추룹.
아니, <laughs> 내, 내 물똥 추룹하지 말라고, 제발 좀.
추룹.
아니
키키키키키.
아니, 좀 제발, 제발 좀 추룹 좀 하지 마, 제발. 내 빌지 않아. 나 추룹, 나, 나 오늘, 나 오늘 꿈에 추룹 추룹 나올 것 같아. 자, 이번에 진짜 찐마하고, 오늘도, 오늘도 방송 늦었으니까. 야, 자, 찐마으로 딱 막판, 막판 깔끔하게 하고.
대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오늘 방송 종료할 거야.
아니 진심으로
나도 추룹 고양이 추룹.
<laughs> 아니, 좀 제발, 좀, 좀. 어, 왜 이러지, 얘도 오늘.
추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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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룹.
아, 쟤 왜 저래.
추룹 내꺼야 미친 코끼리야. 졸려.
판이니까
어, 졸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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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자러 들어가.
힐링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미션 신경 쓰지 말고 자러 들어가.
오십만 만원 주고 갈 거야.
아니야, 안 줘도 돼.
앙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저 이제 와서 좀 더 놀아요.
아니요.
바다코끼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어, 컴퓨터다.
형 그럼 나자로 갈게.
어? 바다코끼리 자러 가. 내일 보자. 미션금 안 줘도 돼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알겠지? 내일 맨정신으로 와라. 제발 부탁한다. 코끼리.
니은.
그냥 좀 가, 좀 제발 좀. 어차피 치킨 못 먹어, 나. 치킨 미션 나 성공 못해요. 그냥 가. 어차피 치킨 미션 못 먹, 치킨 미션 못 한다니까 나.
안 돼?
아.
조민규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추룹 추룹 추르륵.
마지막 한 명 끝.
저 갈게요. 마지막 인사 추룹.
네, 오늘 처음 봤는데 아, 아주 강한 인상을 남기고 갔습니다.
이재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했다 잘했다 오구오구 엉덩이 추룹추룹.
내 엉덩이 추룹추룹 하지마 제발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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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